예, 안녕하세요. 배우 박원상입니다. 음, 제가 출연했던 영화 남영동 천구백팔십오의 배경이 되었던 남영동 대공분실, 예, 그곳이 민주화운동기념관으로 재탄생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남영동 천구백팔십오에 상영이 된다는 소식까지도요. 아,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촬영했었던 그때 순간순간의 기억들, 그리고 돌아가신 김근태 의장님, 음, 예, 참 많은 생각들이 오고 갑니다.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사십 년의 시간이 흘러서 민주화운동의 전시와 기록의 공간으로 돌아온 민주화운동 기념관의 개관을 기념하면서 열리는 제일 회 이공이오 민주인권영화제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하고 응원합니다. 음, 아, 십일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음, 여덟 편의 다양한 영화들이 무료로, 예, 무료로 상영이 된다고 하니까요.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예, 저도 남영동 천구백팔십오로 정지영 감독님과 함께 관객 여러분들을 찾아가 뵐 예정입니다. 음, 다시 한번 제일 회 이공이오 민주인권영화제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남영동에서 뵙겠습니다.